김대중 대통령은 농가부채를 해결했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약속 지키지 않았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쌀 수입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약속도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밥쌀용 쌀 수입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약속도 무너졌습니다. 농민은 역대 민주당 정권에서도 철저히 버림받았습니다. 대통령 이름 하나 바뀐다고 세상이 달라집니까? 우리는 절대로 그렇지 않는다는 것을 압니다. 밥이 각자의 목구멍을 타고 넘듯 시대는 배고픈 자의 투쟁을 타고 넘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몫을 고난을 감당하기 위해 이 길에 나섭니다. 농민은 윤석열이 탄핵된 세상에서 또다시 트랙터에 시동을 겁니다. 대통령 후보를 만나러 서울로 갑니다. 오천삼백만 모든 국민이 보는 앞에서 신문 한 줄도 나오지 않는 아무도 모르는 약속이 아니라 빼도 박도 못할 대문짝만한 농정개혁의 맹서를 대통령 후보들에게 받기 위해 서울로 갑니다. 무차별 농산물 수입, 쌀 수입 중단하라. 헌법으로 농산물 최저가격 보장하라. 헌법으로 여성 농민의 권리를 보장하라. 학교, 병원, 요양원 등 모든 공공시설의 무상급식 실현하라. 유전자 조작 농산물 수입, 판매 중단하라. 우리는 고추 심다 말고 못자리 하다 말고 서울로 갑니다. 우리는 이 봄에 찬란한 햇빛 속을 걸어 속으로 되뇌며 갑니다. 서울길이 이번이 마지막이길, 더 이상 무너지지 않기를 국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오월 십일 광화문에서 만납시다. 맹서의 증인이 되어 주십시오. 전봉준 트랙터 삼 차 투쟁단 일동 투쟁!